쉽 스페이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랑, 알오케이에스 독도함, 엘피에이치 육일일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이 함선은 대한민국 해군의 현대화를 상징하는 핵심 전력으로 기술력과 해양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독도함의 외형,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알오케이에스 독도함은 길이 약 백구십구 미터, 폭 삼십일 미터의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며 다목적 임무 수행을 위해 설계된 최신 상륙함입니다. 비행 갑판은 함정 전체 길이에 가깝게 펼쳐져 있으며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 그리고 해병대용 상륙 헬기 등 다양한 항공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갑판은 소형 항공모함처럼 평평하고 넓게 설계되어 대규모 작전 시 여러 대의 헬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습니다. 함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인 스텔스 형상으로 제작되어 적의 탐지를 최소화하면서도 작전 생존성을 높였습니다. 이 외형은 단순히 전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인도적 지원 및 재난구조 임무까지 고려한 다목적 설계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격납고는 헬기와 각종 장비를 수용할 수 있으며 well deck, well deck에는 상륙돌격장갑차, 에이에이브이, 공기부양정, 엘씨에이씨, 상륙주정 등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독도함은 해상과 육상을 동시에 지원하는 강력한 상륙 작전 플랫폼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지휘통제실과 함내 시스템은 완전한 디지털화가 이루어져 있으며 실시간으로 항공기 운용, 병력 전개, 해상 작전을 통합 지휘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 삼백여 명과 병력 칠백여 명이 탑승할 수 있는 내부 공간은 효율성과 인체공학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생활구역, 의료실, 지휘센터까지 인적 중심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장기 작전에서도 높은 안정성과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독도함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사기의 디젤 엔진으로 구성된 씨오디에이디 추진 시스템을 탑재하여 총 사만 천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최대 속도는 약 이십삼 노트, 작전 항속 거리는 만 킬로미터 이상입니다. 대형 함선임에도 불구하고 우수한 안정성을 확보했으며 최신 안정화 장치와 내파 설계 덕분에 거친 파도에서도 안정적인 항해가 가능합니다. 또한 최신 센서, 레이더, 전자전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알아이엠 일일육 램 미사일과 삼십 밀리미터 골키퍼 근접방어포가 장착되어 자체 방어 능력도 뛰어납니다. 독도함은 단순한 수송함이 아니라 공중과 해상, 지상작전을 동시에 지휘할 수 있는 해상지휘본부 역할을 수행합니다.
현재 독도함은 대한민국 해군 상륙전단의 기함으로 활약 중이며 대규모 상륙작전뿐만 아니라 재난구호, 국제평화 유지 활동 등에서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 해군 및 동맹국과의 연합훈련에서도 중심 역할을 맡으며 대한민국의 해양작전 능력을 세계에 입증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씨브이엑스 경항모 및 차세대 상륙함과 함께 독도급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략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가격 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초기 건조 비용은 약 사억 달러였으나 이천이십육 년 현재 업그레이드된 센서, 통신 시스템, 항공 설비 등을 포함해 총 가치는 육억 달러를 넘습니다. 이 투자는 단순한 군사력 강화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기술 자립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오케이에스 독도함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해상 요새이자 인도적 지원의 상징이며 대한민국 기술력의 결정체입니다. 강력한 존재감과 첨단 기술, 그리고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통해 대한민국 해군이 세계적 수준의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함선은 단순히 항해하지 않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쉽 스페이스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전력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